지금 탄핵이 오는 탄핵에 대한 이 부분을 우리는 어떻게 정의해야 되냐면 지금 우리나라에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그 탄핵이 나오면서 경제의 불확실성이라는 거죠. 항상 우리는 그렇지 않나요? 누구랑 연말 송년 약속을 잡았는데 하자 해놓고서 나를 못 잡으면 불안하죠. 여러분들도 빨리빨리 잡고 일이 픽스가 돼야지만 그 다음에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경제는 똑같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도 투자를 하려고 하면은 뭔가 예측 가능해야지 투자를 하는 거죠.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도 뭐가 좀 불확실성하다 보면 안 합니다. 집을 사는 사람도 좀 지켜볼까? 어떤 일일까? 그래서 지금 부동산 경기도 썰렁하고 가장 중요한 건 거래가 엄청나게 줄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지역구 가셔서 부동산 중개업소 가보시면은 굶어 죽겠다고 할 정도로 거래가 줄고 있는 거죠. 모든 것들이 불확실해지는 게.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당도 그러겠지만 이 불확실 기간을 줄이는 게 탄핵에 우리가 접하는 경제적 의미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빨리 해야 된다, 빨리 해야 된다 하는데 이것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단축을 해야 된다는 거고, 이 불확실성의 본질에서는 정책 대응을 할 수 있는, 의사결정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겁니다. 가격 논리로 보면 불확실해지면은요, 살 사람들은 천천히 사는, 근데 팔 사람들은 어차피 예정에 있던 건 팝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가격이 하락하고 거래가 줄어버리는 이런 현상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대단히 많은 문제들이 지금 우리 이 탄핵 때문에 수면 하에 있던 게 동시에 이렇게 폭포처럼 쏟아져 올라오는 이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구조적인 부분은 오늘이 9번째인데 8번 동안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그런 내용들, 나쁜 내용들이 한 번에 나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또 이런 상황에서 되다 보니까 제가 분명히 지난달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글로벌 IB들의 한국 경제 성장률이 2% 언더로 가기 시작했다라고 하고, 지금 지난주 현재 글로벌 IB 평균이 1.9입니다. 정부가 2.2, 이건 이제 올해 거고요. 파란색. 내년 이제 파란색은 지나간 거니까 2.2 정도 됐는데 요 숫자 꼭 외우세요. 시험 볼 겁니다. 그래서 2024년 몇 퍼센트? 2.2. 입을 해봐야지 여러분들도 기억이 되는 연세가 되셨어요. 2022년, 24년 몇 퍼센트? 2.2. 이게 2%를 깼는데 지금은요. 오늘이 월요일이잖아. 지난 주말 되면서 1.7 막 이 정도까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원래 그렇게 가는 거였는데 이렇게 눈치를 보다가 탄핵이 나오니까 핑계 잘 됐나 하고서 과감하게 내리고 이런 조치들이 굉장히 많이 올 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정부조차도 그동안에 얼마나 좋다고 했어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올 8월에 뭐 블록버스터급으로 경제가 좋다, 내수 중심으로 회복된다, 이런 망발하던 사람들이 경기 진단, 경기 심리 위축 등 하방 위험 증가로 이분들이 처음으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하여간 이 경제 전망도 다 지시를 받아서 했던 것 같아요. 아무도 인정하지 않았던 이런 일도 현실화되고 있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환율입니다. 외부에서 우리나라를 볼 때 이 빨간색이 우리나라 환율 그림인데요. 1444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1444. 그 위는 없어요. 1,500원이 글로벌 금융위기 때 갖고 그 앞에는 IMF 외환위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요 상태가 가장 중요한데 어제가 1,435원 정도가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행이 시장에 개입해갖고 달러를 조금 조금씩 팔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팔면 걸리니 팔게 되면은 또 요걸 사는 사람이 나오니까 요즘은 야밤에 합니다. 한밤중에 사람들 거래 없을 때 할 정도로 이런 상황이고요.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그걸 보는 것을 CDS라는데 그게 동일 기간을 놓고 보는데요. 여러분은 여기서 왜 1444원을 언제 찍었나 보시면은 2020년 10월 21일 무슨 일이 있었죠? 네, 그 유명한 김진태 도지사의 레고랜드 사태 되면서 우리나라 환율도 오르고 CDS 해외에서 뭐 이런 나라가 있지? 정부가 정부 보증채를 보증 안 해주겠다고 안 갚는다고 하는 게 어딨어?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거 뭐라 하고서 쭉 이거는 뭐죠? 우리나라 그 채권에 대한 보험료라고 생각했어요. 자, 못 믿으니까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야 되겠죠? 음주운전 많이 하는 사람 자동차 보험료 올라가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이후에 이제 서서히 떨어졌는데 이번 사태는 별로 안 올라가요. 아직은 우리나라 환율 시장이 그런 대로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러면 제일 걱정하는 게 우리나라의 그 외채 상환 능력이 어떠냐. IMF 우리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이거 잘 보시면 준비자산, 한국은행이 가지고 있는 외환 보유고가 분모고 단기 외채가 중요합니다. 단기 외채를 보면은 단기 외채 비중이 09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꽤 올라갔었죠. 그러니까 1,500원이 넘었던 거죠. 근데 지금은 술술술술 떨어져서 대충 이렇게 보시면 한 40%가 안 됩니다. 또 하나, 우리나라 총 채무 중에서 단기 외채 비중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순금융자산, 해외에 가지고 있는 순금융자산이 IMF 때 우리나라가 뭐 100억 달러 밑으로 가니 뭐 몇십억 달러 했는데 지금 9월 말 기준이 최신 통계인데 9,778억 달러, 약 1조 달러 정도 우리나라가 해외에서 금융자산을 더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로 나갔는데 우리가 환율이 더 올라가게 되면은 그 사람들 중에는 예를 들어서 1,200원에 나갔는데 1,500원이 되면 한국 들어오면 300원 먹잖아요.
특히 증권 쪽에 주식 채권은 투자 금액만 거의 이것도 1조 달러가 됩니다. 그래서 아직 환율들 큰 걱정은 안 하고 있는데 워낙 한국의 장기적인 이런 생각들이 안 좋아지니까 환율이 굉장히 위험한데 부탁인데요. 의원님들이 환율 언급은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우리가 환율해서 니네 때문에 환율이 더 올라갔다, 한국 경제가 어렵다는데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 경제가 빨리 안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스템도 잘 경영하는 나라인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 그림으로 보면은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가 빨간색입니다. 저기 이제 21세기에서 쭉 이제 이거 IMF 때 뭐, 예? 1,000억 달러 정도였다가 쭉 올랐는데 늘었다가 지금 4,100억 달러 수준이거든요. 굉장히 작고요. GDP 대비로 보게 되면 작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보다 사이즈가 작은 대만 같은 나라를 잘 보시면 대만이 거의 7천억 달러를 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가 4,100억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외환보유를 확충할 시기는 아니지만 한국이 지금 트럼프 정부 출범하면서 지정학적 리스크, 안보 리스크가 커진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상황이 안정이 되고 탄핵이 끝나고 다음 정부에서는 이 부분을 좀 충분히 좀 올려놓아야만 되는 중장기 상황, 시급하지는 않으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주식시장은 어떠냐면은 파란색은 우리가 보는 맨날 코스피고요. 빨간색은 요걸 달러로 한 겁니다. 외국인이 왜 파냐고 하는데요. 요 고점 대비 코로나 끝나고 나가고 <clears throat> 우리가 3,300인가 400 갔었잖아요. 그때부터 하강한 다음에 달러로 바꾼 거예요. 매일매일 종합지수 곱하기 달러로 하다 보니까 달러 가치가 그 당시 1,200, 300원 하던 게 지금 1,450원 되니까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한국하고 요건 달러화잖아요. 그러니까 요 고점 대비 얼마 떨어졌나 보니까 42%나 떨어졌어요. 그러면 내가 가진 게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42%나 떨어졌기 때문에 추가로 뭘 산다는 것은 엄두도 못 내고요. 일부 펀드들은 로스 컷이라고 해서 이래 펀드가 있는데 이 종목이 30% 떨어지면 이건 가망 없으니까 자동으로 매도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국의 비중을 낮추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관점은 이게 환율까지 떠부터 이렇게 되니까 한국의 투자가들이 해외로 연락에 나가는 이유가 되는 거죠. 또 한국 투자가들은 예를 들어서 탄핵 전에, 내란 전에 아니면 1년 전에 나가신 분들은 그 해당 주가도 오르고 환율로 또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 한국을 자꾸 나갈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이유가 되는데요. 대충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단 올라갈 이유는 없다. 왜? 앞으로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불확실성을 빨리 당겨주는 게 여러분들의 책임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빨리 안 되냐면은 지금 사실은 이 탄핵 전에 이 내란 사건 이전에 한국 경제 매우 어려웠다는 거 아실 겁니다. 제가 12월 첫째 주 할 때도 보여드렸는데 더 나빠진 게 이게 이제 주가가 떨어진다는 것은 2강에서 말씀한 주가는 미래의 경제를 반영하는 거예요. 미래 경제가 안 좋아서 떨어지는데 금리가 떨어진다. 금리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아무도 돈을 빌려가서 투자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본이 금리가 지금 우리나라 10년물 금리가 2.7 정도 되는데요. 일본이 90년대 초반에 6% 가던 금리가 1% 언데 0.5가 가면서 그냥 나라 다 망가진 거거든요. 지금까지 34년간 허우적대고 있는 건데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나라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거예요. 요걸 다르게 표현하면은 요 라인이 한국은행의 기준금리입니다. 우리 오늘이 화요일이잖아요. 목요일 아침에 미국이 더 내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추가로 우리나라도 내릴 여력은 좀 생겼는데 정부가 중앙은행이 야 요게 우리 실력에 맞는 금리야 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이거는 중앙은행이 제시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반 국채라든가 우량한 기업들의 금리를 하더라도 정부보다 신용도가 떨어지니까 금리가 이렇게 높아야 되는 거죠. 3년물, 10년물인데 10년물은 높아야 되는 거예요. 10년 있다 내가 받게 되는데 당연히 금리가 높아야죠. 그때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기준금리보다 이게 높아야 되는데 지금은 기준금리보다 더 밑에 내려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바로 이 장기 디플레이션 위험이 있고요. 다음 정부가 아무리 빠른 시간이 와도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본질적으로 매우 중요한 문제고 우리가 풀어야 될 핵심적인 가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다르게 표현하면은 우리 성장률이고 지금 우리가 성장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잠재 성장률 계속 떨어졌는데 잠재 성장률보다 실제 성장률이 더 떨어졌죠. 요 갭이 뭐냐면 요걸 GDP 갭이라고 하는 건데 바로 추경으로 메꿔야 될 금액이 되는 겁니다. 요 부분은. 그래서 지금 우리 잠재 성장률이 20, 저기 5.4에서요. 지금 잠재 성장률 2%까지 왔는데 OECD는 1.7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보다 더 떨어졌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잠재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면서 어제 신문 보니까 30대로 설문조사했더니 내년 경영 봤더니 올해보다 더 어려울 것 76, 외환위기 이후보다 가장 어려울 것 13.4, 두 개 합치면 90% 되죠.
그럼 이 사람들이 투자하겠어요? 투자 안 하면 경기가 나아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 시간을 단축한다는 것에 대해서 마치 우리가 뭐 정치적인 측면에서 시간을 단축한다, 서두른다 이 표현이 아니라 우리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투자를 늘리고 금융시장도 안정화하기 위해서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들이 많이 말씀들을 좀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뭘 늘릴까라는 건데요. 우리나라 전체 성장, 우리나라의 전체 사람들이 돈 쓰는 거 어디서 쓰느냐를 봤더니 빨간 게 내수고요, 소비고, 이게 수출이에요, 파란색이. 근데 수출은 더 늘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은 산업 구조조정과 관려 있고 최근에 반도체 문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거는 옆으로 갈 거고요. 결국은 내수를 올리는 이러한 조치들이 현재 상황에서는 필요하고, 이 얘기 우리가 수도 없이 한 건데 가만히 봤더니 우리 경제에서 이게 뭡니까? 내수 비중이, 예? 50%가 안 되잖아요. 미국은 70%입니다. 미국은 너무 높은 거고요. 적어도 우리나라 55 정도까지는 내수를 올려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번 내란 사태 때문에 사람들 위축이 되니까 송년회도 안 하고 그러셨잖아요. 또 엊그저께 여러분들 저기 토요일 날 금주령 내려셨다며요. 그러니까 내수가 좋아질 방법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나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의원님 상가에 있는데 거기는 공식적으로 허용이 돼서 거기서 약주들 많이 하셨다는 얘기를 들으면 그거는 내수 경기 부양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니까요. 나가서 사 드셔야 돼요. 오늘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나라를 애국하는 방법은 담배 많이 피고 저녁에 술 많이 드시고 계속 약속하고 나가서 드시고 이렇게 김밥 이런 거 드시면 안 된다 이게. 더 세게 쓰시라 이게. 그래서 이것을 올리는 사회적인 욕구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본질적으로 우리 한국 사람들 resilience, 회복 가능성. 우리나라는 70년대 중반에 1차 오일 쇼크이 왔을 때 우리가 열심히 했고 플러스 중동 건설붐으로 쫙 살아났고요. 80년대에 2차 오일 쇼크이 오고 헤매고 있을 때는 뭘로 살아났죠? 삼저 효과로 살아난 거예요. 이 말씀은 여러분 꼭 하세요. 야, 전두환이 있을 때 경제는 좋았다 그런데요. 여러분이 했으면 더 좋았어요. 왜냐하면 전두환이는 빼먹은 게 되게 많거든. 여러분은 안 빼먹잖아요. 그거보다 여러분 훨씬 잘할 수가 있어요. 삼저 효과라고 하는 거는 환율 더블로 좋아져, 금리 반토막나, 유가 38달러 가던 게 12달러까지 떨어지는데 경제 나빠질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 해도 다 좋은 거예요. IMF 외환위기는 벤처버블로 우리가 살아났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뭐 선진국들 나빴지만 그때까지 중국 수요가 있었고 우리가 그래도 체력이 있어서 살아났어요. 코로나 때는 우리나라 공급망이 딴 나라 다 망가졌지만 한국의 공급망이 안전하게 유지됐기 때문에 역시 또 살아나고, 지금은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회복력이 이게 우리의 구조적인 절망감이고 다음에 어떤 우리가 새로운 정부가 됐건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은 한국 경제 회복력이 떨어진 걸 높여야 되는 이런 부분이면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트럼프 정부 출범 있고 지정학적 위기, 유럽 경제 지금 매우 안 좋습니다. 계속 나왔고요. 중국 오늘 들으시겠지만 안 좋고 뭐 AI 전환이라든가 반도체가 이거 다 현실의 문제잖아요. 일본의 금리 인상 예정되면 엔캐리 트레이드가 좀 풀릴 수도 있는 거고요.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 흡수하고 있죠. 우리 산업구조 12월 3일 날 말씀드렸잖아요. 롯데케미칼 문제부터. 그러니까 지금 여기저기 터지고 있죠. 내수야 뭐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이런 상황에서 방향성을 상실하고 이런 상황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보면은 지금 추경 논의가 이번 주부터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민간 부분에서 증권사들이 추경이 필요하다고 나오고요. 어제 보니까 매경이 토요일자에도 얘들이 웬일로 또 추경으로 내서부터 해요. 보수지가 추경 얘기를 자기 해야 된다고 제일 먼저 얘기를 했고요. 얼마냐 했을 때 2008년 금융위기 당시 투입했던 30조 원가량까지 얘기가 나와요. 이 숫자 여러분 부르면 안 됩니다. 그런데 민간들이 충분히 논의가 되고 있고 해야 되는데요. 그럼 얼마쯤 해야 될까? 그래서 여러분 더하기 빼기만 산술적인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에 4조 1천억 감액했고요. 우리 연초가 뭐 추경을 하기로 했었잖아요. 원래 했던 건데요. 우리나라 명목 GDP를 약 2,500조로 보고 잠재 성장률 2%, 내년 실제 성장률 저는 1.5로 봐요. 1.5 정도로. 하게 되면은 GDP 갭 아까 말씀드린 0.5니까 2,500조의 0.5%는 12.5, 그다음 감액 4.1 하면은 약 16조 원 내외 뭐 이렇게들 생각들을 하는 거고요. 우리 국회 예정처에서도 GDP 대비 0.6%, 저기 0.5인데 0.6, 약 15조 원의 세출 확대 시 0.2% 성장률이 늘어날 수 있다. 0.2% 정도 성장. 이게 예정처에서 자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로 좀 말씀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 재정 얘기를 잠깐 하나만 더 하면 재정을 예를 들어 15조 원을 쓰면 우리나라 GDP가 15조 느는 게 아니라 재정 승수라는 게 있어요. 쓴 돈에 얼마나 늘어나냐. 이거는 사람마다 논쟁이 굉장히 심합니다. 미국 같은 나라는 미국 사람들은 저금을 안 하잖아요. 돈 생기면 톡톡 다 써버려요. 우리 중학생 같이 그냥 용돈 주면 애들 다 쓰잖아요. 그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는 재정 승수가 미국은 거의 1에 가까워요. 우리나라는 돈을 주게 되면 그 돈 갖고 저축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 성향이 특히 돈이 많은 사람들은 거의 안 쓰거든요. 생긴다고 하더라도 없는 사람들은 100% 다 쓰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 긴급재난지원금 할 때 선별복지냐 보편복지냐 할 때 선별적으로 주는 이유도 그 사람들한테 주면 재정승수가 선별로 주게 되면 이게 1이 넘는 1이 되는 거고 0.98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똑같이 주게 되면 이게 0.5 아래로 내려온다는 이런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지금 세입을 현 정부가 한 게 굉장히 낙관적 전망을 해놨습니다. 택도 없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재정에 대해서 예결위나 기재위에서 다시 한번 좀 보셔야 되는 게 2025년도 재정 적자 또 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1월 달에 1월 첫 번째 할 때 이 부분은 좀 자세하게 제가 이미 자료를 다 만들어 놨는데요. 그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 잠재 성장률까지 가기 위한 여러 방안 중에 하나에 불과한 거고요. 그런데 잠재 성장률 계속 하강하고 있는데 이걸 턴하는 것은 이것은 다음 정부가 구조개혁을 통해서 구조적으로 어떤 더 진짜 큰 정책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